Hello everyone, all of my Facebook and YouTube friends. Uh, I'm here with the Kim Jong-dae. Uh, Kim Jong-dae, a member of the Military Specialist Just Party, will have a chance to communicate with the video generation of Facebook, YouTube once a month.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어, hello.
오늘 <laughs> 네, 어, 반갑고요.
어, <laughs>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어, 군사 전문가 국회의원으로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죠.
음.
어, 정의당 김종대 의원님과 어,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어, 여러분 영상 세대를 위한 어, 소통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이고요. 어, I'm glad to see you in the depth interviews like a taking of onions. 어, 앞으로 한 달에 한 번 양파 벗기듯 <laughs> 우리 김종대 의원님을 아주 그냥 샅샅이 낱낱이 까는 어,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어, 우리 청주일보와 그리고 유튜브 씨제이티비 구독자들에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유튜브, 페이스북 또 어, 녹화된 영상을 통해서 어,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이런 자리가 상당히 낯설지만 즐겁습니다.
아, 전혀 그렇지 않던데요.
예. <laughs> 아주 즐거워요.
<laughs> 제가 저희 이거 사전에 김종대 의원님 나온 거 보니까 아우, 조회수도 <laughs> 어마어마하고 이 젊은 세대들하고 소통을 이렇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 어. 아, 그러나 가장 어려워요. 이 젊은 세대들의 감각을 제가 꼰대 소리, 소리 안 들으려고 <laughs> 엄청나게 익히려고 하는데, 아, 역시 나이의 한계도 있고, 그러지만은 제가 이거 하나는 약속드릴 수 있어요.
네네. <laughs> 네네네. 아, 네네. 네.
뭔가 삶이 답답하고 우울하십니까?
음, 음.
또는 더 재밌는 거, 신나는 거, 그런 내 인생을 환하게 비춰줄 그, 그런 어떤 그, 아, 방송을 찾으신다면은 우리 정말 이 청주일보 유튜브 씨제이 티비 예, 정말 어, 즐겨봐 주시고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네네네. 아, <laughs> 아시네.
<laughs> 네.
야, 이, 이 센스. 야, 이 감각. 야, 이거 제가 할 말을, 야, 여러분 들으셨죠?
예. 어, 예.
야, 유튜브 씨제이티비, 예, 좋아요와 구독.
음, 아, 그런 건 제가 알아서 다 해요.
<laughs> 네네네.
예, 예.
이거 뭐 전혀 그런 언질 미리 안 드렸습니다.
음, 어, 네.
네. 오늘 동선이 어떻게 되셨어요? 원래 네 시에 뵙기로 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서울에서 <laughs> 불이 나게 뭐 아주 그냥.
아, 예, 저기 아침 여덟 시 반부터 라디오 방송.
네네네.
예, 바로 끝나고 서울 출발.
네네네.
기자회견 끝나고 바로 청주 출발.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박물관에 가서 현황 보고 받고, 어, 지금 청주 박물관 발전 계획을 같이 공유해서 토론하다가 다시 이리로 왔고, 그 다음에 다시 청주 사무실 가서 인터뷰, 그 다음에 동창회 <laughs> 모임,
네네. 음. 네네. 네네. <laughs> 어떻게 식사는 제때 하셨어요?
예, 오면서 차 안에서 김밥.
아, 김밥. 아, 국회의원이 삶이라는 게 결국 좋은 게 아닙니다.
네, 예. 예, 아유, 뭐, 좀, 음,
<laughs> 네. 저 궁금한 게 자녀분 몇 분이고 이렇게 자녀분들에게 이렇게 강조하는 덕목이 뭔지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데.
네.
어, 저는 어, 대학 사 학년인 딸, 그다음에 막 군대를 이월에 제대해서 취업 준비 중인 아들, 이렇게 둘을 두고 있어요.
네. 아, 네. 음. 네네.
어, 그런데 취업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도 낮에 에, 청주 내려오는 길에 잠깐 들렸는데 우리 아들이 에, 점심시간에도 집에 있더라고요.
음. 네네.
그거 보면서 좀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요. 어, 근데 어, 실망하지 마라.
<laughs> 네네.
아, 불안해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음. 음.
어, 시간 충분히 있다. 그다음에 저기 사람들하고 너를 비교하지 말고 우리가 조금만 더 힘을 내면은 분명히 우리 안에서 행복과 희망 만들 수 있으니까 불안해하지 마라.
네네. 네네. 음.
그리고 원하는 대로 뭐 학점이 안 나왔다, 뭐 취업 자리가 안 보인다고 해도 결코 웃음을 잃지 마라.
음, 음, 음.
어, 어, 우리 더 신나게 살 수 있다. 아, 이런 얘기하고 있죠.
네.
예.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우리 젊은 분들, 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웃음을 결코 잃지 마세요.
음, 네.
언젠간 좋은 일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겁니다.
있을 겁니다.
네.
예, 만들 겁니다.
네.
예.
<laughs> 또 제가 헌혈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아, <laughs> 예.
근데 혹시 가장 최근에 한 헌혈 혹시 있으세요?
국회의원 된 지 삼 년 동안은 없었어요.
아, 한 번도.
어, 없었어요.
야, 네.
없었어요. 예.
이게 심각한 게요.
예.
어, 인구 절벽의 여파가 이 헌혈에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노인 어르신들은 자꾸 늘어나는데, 예, 이 헌혈하는 특히나 우리는 젊은 세대인데 젊은 이 학생들이 자꾸 주니까 그 떨어지는 거야.
음, 음, 음. 그렇죠. 예. 어, 예. 그리고 수입하죠.
예, 그러니까.
예, 혈액 수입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아시고 계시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좀 우리, 어, 충북이, 어, 저는 이제 피바람이라고 하거든요.
음. 아,
아, 그래서 피바람, 이 헌혈 바람이 <laughs> 네네네네.
어, 어, 티셔츠도 보냈어요. <laughs> 네.
불 수 있도록 많은 좀 관심과 참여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참여 부탁하겠습니다. 예.
네.
어쨌든, 어, 저도, 어, 말씀을 하셔서 헌혈을 하겠습니다만, 가급적 제 피는 수혈받지 마세요. 어, 예, 제 피를 수혈받는 건 좋은데, 저의 어떤 그 더러운 성질까지 어, 수혈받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야, 너무 솔직해. 어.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솔직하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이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이제 좀, 좀 깊은 좀 들어갈게요.
아, 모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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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상당구 지금 이제 나가시잖아요.
음, 음,
예. 우리 김종대 의원님이 생각하는 상당구의 그 난 이런 현안 문제가 제일 좀 심각하다. 딱 세 개만 좀 꼽아주신다면?
음, 음. 첫째는 뭐니 뭐니 해도 노인입니다.
네, 어르신.
예, 네. 제가 그랬어요. 지금 상당구의 노인들은 시민이 아니라 난민이다.
네. 음.
어, 저 경로당에 쌀이 없다 그러고 부식이 없다 그러고 티비는 화질도 나쁘고 티비 밑에 다인 다 무너져가고 무료급식 행사에서 삼십 분 줄 서서 국수 한 그릇을 얻어 먹어야 되는, 또 그 노인들 기초연금 나오는 건 자식이 가져가 버리고, 내 세상에 이렇게 싸가지 없는 자식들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좀 네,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노인들이 외롭고 슬프다.
네. 음. 음. 네. 음. 음.
아, 이분들을 잘 모시고 싶다.
네.
에, 그 한 달에 그 보면은 이렇게 길거리에서 폐지 주워서 이렇게 수레에 싣고 가시는 할머니들 보이시잖아요.
음. 네.
하루에 이만 원 못 벌어요.
음.
이만 원 못 법니다.
그 파지값도 자꾸 떨어져가지고.
에, 그건 중국 폐지 때문에.
아.
에, 중국에서 와장창 들어오니까.
네.
에, 그래가지고 그 밥줄도 끊겼어요.
네.
하루 이만 원 못 버는 그 밥줄도 끊겼습니다.
네.
에, 그러니까 폐지가 쌓이고 재활용 쓰레기가 쌓여요.
음.
이게 두 번째 문제인데, 시가 그걸 수거해가지고 매립하거나 소각해야 되는데, 그 돈이 전에 할머니들이 폐지 주워 가져가시는 그 돈보다 많어.
네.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 그 돈 아깝다고, 어, 시가 뭐 그거 그런 거 이제 다 없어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 없애는 비용이 더 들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런 게 제가 생각하는 불합리한 건데, 예, 일단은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여생을 편안하시게 하고 앉은 자리에서 그 식사를 해야지, 저디가 줄 서가지고 난민촌 같이, 예, 이런 것들을 갖고 마치 거기서 뭐 무료급식 행사한 거를 우리가 도덕적 의무를 다 했다고 자기 만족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기만적인 거예요.
네. 음. 음. 음.
앉은 자리에서 식사를 해야지.
음.
예, 이런 것들.
네.
예, 두 번째는 이제 그 여성과 청년.
네.
예, 어, 조금 더 우리가 저 활기를 넘치길 수 있게, 어, 저기 한번 지역의 산업을 일으켜 보겠다. 미래 먹거리가 이게 가장 중요하다. 세 번째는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아.
예, 저기 평균 하루 노동 시간이 십 점 칠 시간, 종업원보다 두 시간을 더 일을 많이 해요. 그런데 가져가는 돈은 종업원보다 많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자영업자들 그 최저임금이나 이런 얘기에 많이 가슴 아파하시는데 그분들도 노동소득자예요.
네, 네. 음.
그런데 뭐 저기 최저임금 하면서 고용원만 자꾸 이걸 챙기는 듯한 모습을 국가가 보여줬는데 같은 노동소득인입니다. 이제는 자본소득가가 아니에요.
네.
자영업자들은. 우리나라의 그, 어, 편의점 있잖아요.
네.
이게 전 세계 맥도날드 매장보다 많아요.
네.
삼만 개입니다. 삼만 개. 한 건물에 두 개씩 있어요. 서울 가봤어요.
음.
그러니 이제 공급자 포화 상태, 공급 과잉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무리 일을 해도 제자리 걸음, 아무리 일을 해도, 어, 임대료, 카드 수수료 다 내고 사 대 보험료 내다 보면은 손에 돈을 못 쥐는 이분들이 이제 자부심이 이제 많이 허물어지고 이러는데, 어, 한번 같이 뛰어보겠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어, 한번 같이 뛰어보고, 제가 다 해결은 못 해드려요. 그건 센 거짓말이에요.
음.
정치인들 뭐 자기가 뭐 다 행복하게 해드리겠다. 아이고, 정치는 사람을 행복, 어, 사람 행복하게 하는 게 정치가 아니요.
뻥이랍니다. <laughs> 네네.
어, 행복해질 자격이 있는 사람이 불행해지지 않게 하는 게 정치요.
네.
예, 그런 점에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상당구에 많이 쌓여 있어요.
음, 그래서 상당구의 심각한 문제를 세 가지를 뽑아주셨는데요.
예, 음,
어, 첫 번째가 이제 어르신들 문제.
음, 음, 음.
참 가슴 아프죠. 정말이지 그, 그, 그 한 끼 드시려고 이렇게, 아, 좀 볼 때마다 좀 가슴이 좀 그래요.
네, 네.
정말 이제 대한민국을 세우신 정말 세대이신데, 네.
우리를 길러주신 예, 어머님 아버님들 아닙니까?
네. 두 번째가 여성과 청년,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 먹고 사는 문제, 우리 자영업 소상공인님들.
어, 음, 음, 음.
그럼 여기에 대한 우리 김종대 의원님 생각하시는 해결 방안은 뭡니까?
아, 뭐 보수, 제가 진보정당입니다만은 보수정당, 진보정당 다 정책 나오는 거 다 뒤져봤습니다.
네. 네.
예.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음.
일단 가진 걸 나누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예, 지금 우리나라 경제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음.
저성장, 양극화, 아, 이젠 구조화되고 있어요. 이게 본격적으로 구조화된 게 이천십오 년부터입니다.
네.
아, 이천십오 년부터 우리나라 양극화는 이제 성장의 발목을 잡는 단계까지 갔죠.
네, 네.
예, 그래서 소득저도 성장까지 이제 나왔습니다만은, 그런데도 왜 성과가 없는 걸까? 이 좋은 정책들이 왜? 왜 성과가 없는 거죠? 그거는 어, 제가 진단한 건 그래요. 사회적 신뢰 부족이에요. 소셜 캐피탈.
음, 음,
사회자본의 부족이 서로 협력을 못하게 만듭니다.
음.
아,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 때문에 고생 많이 하잖아요. 뭐 반도체 그 원료 소 부품이 일본에서 우리한테 안 판다 그래서 난리 났죠.
음. 음.
이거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문제가 생겼냐? 이 산업의 펀더멘탈이 좋은 나라가. 그 이유는 어, 산업의 수직 계열화 때문에 그래요. 한 번 삼성에 납품하면 평생 삼성에만 납품해야 돼. 그 경쟁 관계인 엘지나 한화에 납품했다.
음.
이건 배신자예요. 죽음이에요. 이렇게 한 대기업이 있으면 밑에 딸린 협력업체는 평생 여기만.
음, 음. 밴드 업체로.
어, 그런데 나는 웃겨요. 보수주의자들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그 자유시장 경제 아니에요?
네.
그러면 나는 내 품질과 가격을 가지고 한화에도 팔 수 있는 거고 삼성에도 팔 수 있는 거고 엘지에도 팔 수 있는 거예요.
어, 그쵸. 엘지에도 팔고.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찍히는 게 이게 자본주의 맞습니까? 이게 자유시장 경제 맞아요?
음. 음.
수평적 협력이 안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저 수직 계열화 돼 가지고 대기업과 거기에 이제 붙어 있는 이런 어떤 봉건질서가 우리나라 경제가 되다 보니 이게 일본의 그 경제보복에 취약한 구조인데, 제가 어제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뵀잖아요. 오당 대표들하고 대통령이 만났는데 거기에서 장하성 정책실장 얘기가 사실 어떤 부품 산업 육성한다고 해서 대일 종속 사라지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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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진짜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수직 계열화된 이 경제 체제가 한 기업만 건드리면은 와르르 연쇄적으로 무너지게 돼 있는 수직 계열화인데, 이 회사에 원자재가 없어?
음, 음, 음. 음.
그러면 삼성 거 갖다 써.
삼성이 없어? 그럼 엘지 거 갖다 써.
음, 음,
이런 우리나라 협력이 안 됩니다. 이걸 잘하는 나라가 대만, 싱가포르, 독일 이런 나라들 제조업이 부흥한 비결이 뭔지 아세요?
어,
수평적 협력이에요.
음,
산업 간에, 기업 간에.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거 안 돼요. 제가 청주에 엠알오 그 항공산업단지를 만들어 정비산업을 일으키겠다고 한 것도 간단해요.
음,
아시아나 항공기는 대한항공 정비공장에 가서 정비 못 받아요.
어,
싱가포르 가서 받아야 돼요. 어.
그런 낭비를.
어, 그 다음에 저가 항공사 들어왔잖아요, 한국에.
예.
그 사람들 정비 어디 하냐? 몽골 가서 해요.
아,
기업 간에 그러면 얘도 정비하고 저도 정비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똑같은 보잉사 여객기야.
예. 음,
엔진도 똑같고 기체도 똑같고 부품도 똑같아.
네.
근데 대한항공 건 대한항공 것만 하고 나머지는 다 외국 거. 그러면은 합쳐서 서로 돈을 내서 같은 엠알오 단지를 만들면 네 거도 하고 네 거도 하고 어, 돈만 내.
음, 저기 또, 그쵸, 서로. 예.
음, 이렇게 해가지고 공동의 그 공장을 세울 수 있잖아요.
음, 네네네.
이게 신뢰 경제입니다.
네네.
이게 협치의 경제고 이게 어, 그 수평적 협력입니까? 근데 안에서 이걸 정부가 끌고 줘야만 되는 사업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산업 하겠다는 건데 아주 쉬워요. 같이 하면 돼.
음, 음,
정부가 초기 투자하면 해결돼요. 외국에 돈 안 나가도 돼. 연간 오조 원 외국 돈 나가는 거를 어, 막을 수가 있어요.
음. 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경제가 크고 산업이 좋다 그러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왜 안 되는지 아세요? 경쟁의 심화, 그것이 갈등으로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기 이렇게 봉건적으로 칸 나누고 어, 줄 세우고 대기업은 갑질하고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점들 그 밀어내기, 납품 단가 후려치기, 또 뭐 기술 탈취 이런 걸로 해가지고 갑과 을의 문화로 다 줄 세워 놓으니까 수평적인 협력이 될 리가 있나.
음,
이거를 체질을 바꿔주는 아주 뭐 혁명에 버금가는 이런 체질 전환을 해서 생태형, 네트워크형, 수평적 협력으로 경제 체질을 전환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슈퍼갑이 있고 거기에 다 줄 서는 문화로 이렇게 하니까 일자리가 늡니까?
음,
뭐, 어, 수평적인 협력이 됩니까? 근데 외부의 충격에 너무 약해.
음,
어, 아니 반도체 소재 세 개, 그 중에서 문제되는 건 두 개밖에 안 돼요, 사실은.
음,
요거 탁 건드리니까 경제가 그냥 휘청.
음,
음. 이런 그 저기 경제는 앞으로 수평적 협력 관계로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일본에서 배워야 될 것도 있어요. 도요타 생산 방식.
음,
브레이크 납품업체가 한번 화재로 납품을 못하니까 삼백 개 협력업체가 다 모여서 문제를 해결하는.
음,
이래서 일본 주식회사 신화를 만들었는데 그런 일본도 요즘 못 살겠다고 난리예요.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음,
이제는 신뢰자본, 공정, 신뢰, 협치에 이 어떤 그 네트워크형 성장으로 바꿔주면 이거 어려운 말이라서 조금 뭐 설명은 길어야 되지만 오늘은 이 정도 간략하게.
음, 음. 네, 감사합니다.
예. 음.
네, 그래서 우리 김종대 의원께서 내는 아이디어 방안은 좀 나누자.
음.
지금 많이, 예, 많이 어려운데, 예, 협력하고 고통도 서로 좀 분담을 하자.
나누자. 음, 협력하자. 음, 음, 음.
네, 그리고 지금 한국이 심각한 게 이 사회적 신뢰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예, 못 믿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좀 신뢰할 수 있는, 네, 그리고 기업에 있어서 어떤 꼭 수직 계열화가 좋은 게 아닌 이 수평적 협력.
신뢰입니다. 예. 음, 음, 음.
네, 그래서 여기도 납품하고 저기도 납품하고 여기도 납품하고, 어, 너무 좋잖아요.
산업 간 분업, 협력. 어, 그래도 안 찍힐 수 있는, 어, 그래도 괘씸죄로 안 찍힐 수 있는, 예, 이런 나라.
네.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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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네, 저도 그런 나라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파 보, 시장 경제를 강조하시는 우파 정치인들이 이걸 하셔야 돼요.
<laughs> 네, 네.
그 사람들 시장 경제 신뢰하시잖아요.
네, 네.
신봉하시잖아요.
음,
왜 그분들은 왜 대기업만 편드냐고.
음, 음,
어, 이런 걸 하라는 게 그게 시장 경제고 자유우파 아니야?
음.
그런데 진보 정치인은 제가 하고 있어요. 음.
네, 열심히 해주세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어, 아, 아까 참 말씀이 그 청와대에서 오당 대표 회담을 가지셨잖아요.
어제 했죠.
네, 어제 하셨는데 이 방송을 통해 들을 수 없었는 어떤 그런 좀 뒷이야기 뭐 좀 게 없을까?
음, 음.
여기서 이렇게 살짝 공개 못할까 어떤.
어, 저기 어제 그 오당 대표하고 대통령이 만난 거는 국민들이 매질 좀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네.
어제 대통령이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한테 거의 사정하다시피 했습니다.
아, 음, 음, 그쵸.
국회 좀 열어서 추경 예산 좀 통과시켜 주세요. 곧 장마져요. 장마지면은 강원도에 아직도 재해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 예산이요 추경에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한대요.
음.
그래서 여기 소재 산업 긴급히 육성 요거 긴급 대책 예산이 들어가 있어요.
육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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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 좀 해주세요 하고 사정했는데 끝까지 묵묵부답.
아,
끝까지 묵묵부답. 그래서 어, 결국 국회 빈손으로 끝났는데 이걸 뭐 오당 대표가 모여가지고 회의라고 합니까 그래?
음,
그런데 꼭 대통령 부탁이니 안 들어준 건 너무하지 않느냐 이 얘기가 아니에요. 국가를 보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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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대통령이 아쉽게 사정하는데 그래.
음,
그거 하나를 안 들어줘. 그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음.
그러더니 끝까지 자존심 부려더니 오늘 국회 안 열렸어요. 오늘 제가 원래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네.
지금 본회의 열어서 추경 예산 통과시키고 있어야 돼요.
국회, 예.
근데 이유 같지도 않은 이유, 문제 같지도 않은 문제 이런 것만 얘기하다가 결국 묵묵부답 끝났어요.
네.
나는 제가 정말 그 이야기하는데 저희도 뭐 열심히 그 정상화를 주장했습니다만은 모름지기 국회의원은 국회에 앉아 있어야 됩니다.
아, 아쉽네요.
육 개월간 못했어요.
그쵸.
육 개월이 뭐요?
예, 그래도 급여는 따박따박 다 받았잖아.
일월부터 칠월까지니까 따박따박 나와요. 따박따박.
<laughs> 예.
예.
따박따박 나온답니다.
언제 저기 세비 어떻게 쓰냐 그런 질문도 좋아요.
아, 네네.
어, 어, 예, 예.
그 다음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 밝혀드릴게요.
아주 그냥 속 시원하게 다 닦아드려요, 양파처럼.
다 까드려요, 다 까드려요.
<laughs> 네.
제가 이런 방송하고 있는 거 다른 국회의원들이 알면은 또 저 혼자만 깨끗한 척한다 이럴 거예요.
어.
어, 그런 취급 많이 받아요.
아니, 뭐, 여러 번, 여러 번, 여러 번 받았잖아요.
예. 예, 여러 번. 아니, 난, 난 좀 뭐 그거에, 예, 예.
<laughs> 이제 익- 익숙해지셔가지고, 뭐, 네.
저 집단 폭행 많이 당.
네, 아, 근데 자유한국당 관계자분들이 이 방송 보고 계신다면 정말 이제 황교안 좀 당대표님께서 좀 빠른 좀 국회 좀 열어서 좀 국회의원 다음 모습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어, 정의당 충북도당 위원장이 되었어요.
네.
네, 각오와 구상 어떻게 필승 전략.
예. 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일하는 정당, 강한 정당 안 만들면은 내년 총선에 지금 정의당 힘 갖고 승리 못한다.
어우, 정확히 보셨네요.
예, 이 얘기하면서, 예, 저기, 여러분들 지금 정의당 부족합니다.
어.
이대로 하면은 내년 총선 선거 자체가 안 돼요.
음.
지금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일 년 반 동안 바닥을 헤집고 다녔는데, 이제 당이 우선입니다.
음.
제가 우선이 아니라 당이 우선이에요. 이걸 제대로 플랫폼을 세워놓고 내년 선거 좀 합시다. 이러니까 저기 당원들이 다 <laughs> 많이 찍어주셨어요. 그랬는데 그래서 당선이 됐는데 그 저 사람들이 와서 좀 신이 나고 어, 도당은 저 당원들한테 서비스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좀 신나게 좀 해봅시다.
음. 음. 음, 음.
아니 그 저 프랑스에서 정당 가입 동기 일 번이 뭔지 아십니까?
뭔가요?
우울증 치료예요.
아, <laughs> 그럼 뭐 저기가 아닌.
예, 우리가 교회 처음 신도가 나가잖아요.
네, 네.
그럴 때 뭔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삶이 힘들고 의지하고 싶다.
네, 네.
어, 한번 저 집단에 소속돼 보고 싶다.
음, 음.
이런 동기잖아요. 프랑스에선 그게 정당 가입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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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회가 아니고.
음. <laughs> 재밌네요.
<laughs> 근데 우리나라 정당은 멀쩡한 사람이 가입했다가 우울증에 걸려.
네. 걸려서 나오죠.
어, 걸려서 나와.
<laughs> 희망을 못 보고.
어, 어, 어. 난 이거 바꾸고 싶어.
꼭 바꿔주세요.
예, 바꾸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아, 저는 너무 이 솔직한 게 이 솔직히 인정을 해주시네요. 지금의 이거 가지고 정의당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일하는 정당, 일하는 플랫폼을 만들어 놓고 정말 신나는 국민, 아, 정의당만 들어도 정말 뭔가 가슴이 솟는, 네, 꼭 음, 웃음이 나오는, 네, 기대하겠습니다.
음, 음, 음. 예. 웃음이 나오는. 어, 어. 네.
아, 벌써 시간 그냥 훅 갔습니다.
훅 갔어요. 예, 예, 예.
마지막 좀 날씨도 덥고 이렇게 정말 정치하는 거 보면 국민들이 다 답답해요.
다 답답해.
<laughs> 네, 근데 좀 시원할 수 있는, 어, 희망 메시지, 좀 따뜻한 덕담 한마디 주시죠.
예, 날이 많이 더워졌는데요. 정치인들 의례적인 인사 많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좀 삶이 뜻하는 대로 가지 않는다고 절대 실망하거나 또 불안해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그냥 욕을 잔뜩 써가지고 댓글이나 다는 걸로 세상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이 유튜브라는 작은 화면을 통해 세상을 보고 계십니다만은 거기에서 어떤 거 이렇게 말을 배설하고 댓글이나 다는 걸로 내 삶은 바뀌지 않습니다. 세상 밖으로 뛰쳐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길 안내자가 돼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신나게 놀아요. 단순하고 재밌고 솔직한 거. 저는 그런 걸 좋아합니다. 여러분 함께 하지 않으시겠어요? 예, 정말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예.
야, 정말 의례적인 인사들 하는 분들 저도 많이 봤거든요.
우리 이성기 기자님, <laughs> 어, 저기 아주 또 재밌으신 분이에요.
<laughs> 아니, 저 의원님, 우리 저기 유튜브 방송 해야죠.
예.
이거 했는데, 아, 그럴까요? 한대 <laughs> 이렇게 날 잡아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바쁜 시간 쪼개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laughs> 네.
어, 정말이지 우리가 답답하다고 해서 댓글로만 할 게 아니라 정말 뛰쳐나와서 우리가, 예, 뛰쳐나와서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이 있다면 그거를 자꾸 세상에 이렇게 메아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뛰쳐나와야죠. 예. 예. 예.
이런 또 유튜브, 페이스북 이런 온라인이 그런 또 창구 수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앞으로 한 달에 한 번씩 김종대 의원님과 갔는데요. 아까 마-, 서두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리한 질문, 그 돈 세비 어디다 쓰세요?
음.
<laughs> 라든지 <laughs> 예리한 질문, 아주 그냥 그 람을 찌를 수 있는 질문 아주 좋아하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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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네.
<laughs> 그래서 앞으로, 어, 다음에 또 한 달 뒤에 또 공개를 하겠는데요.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
이것으로, 어, 처음 우리, 어, 정의당, 어, 군사전문가 김종대 의원님과 한 팟캐스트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 깔끔하고 산뜻해서 좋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이거 꺼졌네.